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신규맵 새비지의 삼 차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또한 새비지의 새 이름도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신규 맵의 영감을 받은 곳인 태국과 필리핀을 포함하여 동남아시아 전역의 다양한 섬에서 영감을 받아 태국의 재미라는 뜻인 단어와 필리핀의 닭을 뜻하는 단어를 합쳐서 사노크라는 새로운 맵 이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노크의 삼 차 테스트를 시작하는데요. 이제는 예전처럼 베타 코드가 필요 없고 스팀 배그 계정을 가지고 계시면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월 십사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정식 출시 전 여러분도 테스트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테스트는 완성도 높은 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